어제 하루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방송사별로 정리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제이티비씨가 뽑은 헤드라인은 김성훈 씨가 영장심사에 출석해 취재진 앞에서 대통령을 위한 당위성만 강조했습니다. 영장엔 윤 대통령이 배후 공범으로 지목됐습니다. 영장심사에는 검찰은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김성훈 씨 구속이 윤 대통령 혐의 규명의 열쇠라는 주장입니다. 한편 V가 염려를 표하자 김 씨는 다 막겠다고 답했고 비화폰 기록 등 증거인멸 우려가 쟁점입니다. 이에 따라 삼말 사초 시나리오가 분분합니다. 최 대행이 임명한 재판관이 무효될 가능성을 여권에서 주장 중입니다. 헌재가 계엄 방조를 어떻게 판단할지 관심이 쏠립니다. 최상목 탄핵안 발의는 실익 논란이 있습니다. 주택가 확성기 소음으로 주민들이 석 달째 잠을 설쳤고 윤 대통령 측은 달걀 투척과 욕설 사건이 자작극이라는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봄 대목을 놓친 상인들은 생계를 걱정합니다. 주말 집회는 백 일 넘게 계속되며 최소 수십만 명이 모이고 있습니다. 문상호 씨는 폭동 없었다고 주장하며 구속기간 적절성을 따졌고 유리창 몇 개 깨진 정도라며 재판 연기를 요구했습니다. 오세훈의 후원자 김한정 씨는 윤 대통령 여론조사 비용까지 제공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민가 오폭 조종사 두 명은 자격심사를 받게 됐으며 후폭풍으로 인근 가축들이 폐사하고 유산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오늘 복귀 시한을 맞은 의대 세 곳은 긴장된 분위기입니다. 작년처럼 버틸 수 있을지 올해 상황은 다르다는 평가입니다. 개정된 연금 법률에 따라 청년들은 돈만 내고 혜택 못 받는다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화의 역대급 유상증자 쇼크로 주가는 급락했고 오세훈 시장 규제 영향에 비규제 지역 부동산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민감 국가는 조속 해결 원론적 합의에 그쳤고 트럼프는 테슬라 주식 매입을 요청하며 머스크 지원에 나섰습니다. 미국은 달걀 부족으로 한국에 에스오에스를 보냈고 수도량 증가를 눈치챈 직원 덕분에 홀로 사는 할머니가 구조됐습니다. 한때 든든했던 건물은 흉물로 방치돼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엠비씨가 뽑은 헤드라인은 헌재 앞에서 달걀을 맞고도 폭력을 당한 사건을 자작극으로 몰며 폭력을 옹호하는 여론이 도를 넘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심지어 테러조차 음모론으로 치부되는 상황에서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압수수색과 체포를 막기 위한 김성훈 경호처장의 체포 저지 당시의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김성훈 씨의 구속과 관련해 검찰이 영장을 청구해놓고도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보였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사전에 퍼뜨렸다는 의혹이 불거지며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은 수치를 조작해서라도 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증언까지 나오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검찰은 김종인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소환해 명태균 관련 자료를 직접 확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말 집회가 마지막이길 바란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숨가쁜 일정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금요일까지 기다려야 하는 사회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계엄 방조 의혹을 받고 있는 한덕수 총리의 행보에 대해 윤석열 정부의 방향성을 엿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최상목 대행의 탄핵 발의와 관련해서는 위헌 논란을 참지 못하고 표결에 나섰지만 최종 결정에는 신중한 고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에서도 헌재를 비난하며 반인권 행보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비씨 논란과 관련해서는 이진숙 씨가 아이디어를 공개적으로 모집하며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래 세대의 부담을 떠넘기는 정치권의 행보에 대해 삼공사공 세대가 무더기로 반발하고 있는 모습도 주목됩니다. 한편 경남 산청에서는 산불이 확산되며 주민 백육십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뉴진스의 독자 활동에 제동이 걸린 가운데 계약 해지 사유로 보기 어렵다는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대생 복귀 시한이 다가왔지만 썰렁한 분위기가 감돌며 대규모 제적 사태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수십 명을 속인 사기꾼의 주소를 추적한 결과 주민센터로 연결되었다는 황당한 사건도 보도됐습니다. 런던 히스로 공항에서는 변전소 화재로 정전 사태가 발생하며 공항 운영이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에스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민주당을 포함한 야오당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며 윤석열 정부 들어 열여섯 번째 탄핵 시도가 이루어졌습니다. 탄핵 사유로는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거부와 십이 삼 내란 관련 행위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 선고가 오는 이십사일로 예정된 가운데 이 결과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예고편이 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일은 다음 주 금요일인 이십팔일이 유력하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사월로 넘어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편 헌법재판소 앞에서는 탄핵 찬반 집회가 격화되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기자회견 중 계란 투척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경찰과 지지자들 간의 충돌도 이어졌습니다. 주말에는 광화문과 여의도에서 대규모 집회가 예정되어 있어 경찰 경력이 대규모 투입될 전망입니다. 대통령 경호처 지휘부에 대한 영장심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김성훈 경호처장은 혐의를 부인하며 법적 임무 수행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경호처 직원이 만취 상태에서 경찰을 폭행한 사건이 발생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남 산청군에서는 대형 산불이 확산되며 산불 최고 등급인 삼 단계가 발령되었습니다. 주민 대피령과 함께 진화 작업이 진행 중이나 강풍으로 인해 불길을 잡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의대생들의 수업 거부 사태는 복귀 시한을 맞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은 오늘까지 복학 신청을 받았으며 미등록 학생들에게는 제적 통보가 예상됩니다. 의대 증원 취소 소송은 법원에서 각하되며 교수들이 당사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본안 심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외교적으로는 한미 양국이 민감국가 지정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합의했지만 지정 해제가 다음 달 십오일 발효 전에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명태균 의혹과 관련해 김종인이 소환되었으며 법원은 뉴진스와 관련된 독자 활동 제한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홍콩항공에서는 보조 배터리 화재가 발생했으나 음료수로 진압됐으며 런던 히스로 공항 폐쇄로 전 세계 항공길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북한은 패트리엇 미사일과 유사한 방공망을 실전 배치하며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에서는 휴전 협상을 앞두고 대규모 드론 공격도 감행했습니다. 연금 개혁 이후 청년 세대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는 비판 속에 홈플러스는 사천억 원 규모의 유동화 증권 발행을 추진했습니다. 군은 목선을 타고 표류하던 북한 주민 두 명을 발견했으며 이들을 조사 중입니다. 케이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경남 산청군에서 발생한 산불이 강풍을 타고 빠르게 확산되며 산불 삼 단계가 발령되었습니다. 주민 대피가 진행 중인 가운데 산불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편 정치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등 야오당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며 헌법재판소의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선고를 앞두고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를 국정파괴 테러리즘이라 비난하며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정리한 만건집을 공개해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탄핵 남발이라는 역풍 우려에도 탄핵을 발의한 속내를 알아보았습니다. 헌재 앞에서 여야의 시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정치적 운명이 걸린 중요한 시기로 한덕수 총리와 이재명 대표의 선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도 임박하며 여야 간 긴장이 최고조에 달할 전망입니다. 교육계에서는 일부 의과대 학생들의 복귀 시한이 마감되었지만 복귀율은 저조의 강의실이 여전히 적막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의대 증원 취소 소송은 소송 자격이 없다며 각하되었습니다. 정부는 복귀하지 않을 경우 증원 방침을 재확인하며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북한이 한미 연합훈련 종료 직후 미사일을 발사하고 김정은은 조선소를 시찰하며 군사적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동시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최측근이 방북해 김정은 위원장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방산업계에서는 한국의 K 잠수함이 캐나다, 폴란드, 필리핀 등에서 수십조 원 규모의 시장을 겨냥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 히스로 공항에서는 변전소 화재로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해 공항이 폐쇄되었고 하루 약 삼십만 명의 승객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행기 운항 중에 만 미터 상공에서 불이 나서 생수와 음료수로 불을 끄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엠비씨의 당사에 대한 보도는 사실 무근이며 당사자의 확인도 없이 보도했습니다. 한편 미국과 한국은 민감국가 지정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로 합의했으나 해제 절차가 복잡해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경제적으로는 미국 달걀 가격 급등으로 한국이 추가 수입을 검토 중이며 일본에서는 쌀값이 일 년 만에 두 배로 폭등하는 등 식료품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북 산청의 산불은 계속 확산 중입니다. 윤석열 체포 방해 혐의로 김성훈과 이관구가 구속 기로에 놓였으며 추경 편성 논의는 백 일 넘게 지연되고 있어 국회 내 갈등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이 홈플러스의 재무제표 문제와 관련해 전방위 조사를 시작하며 기업들의 긴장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는 JTBC 뉴스룸과 MBC 뉴스데스크, SBS 여덟 시 뉴스, KBS 아홉 시 뉴스 헤드라인을 알려드립니다. 전해드린 뉴스 헤드라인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